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다면체 첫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다면체와 각뿔대입니다. 자, 먼저 다면체, 다각형인 면만으로 둘러싸인 입체 도형입니다. 다각형으로 둘러싸인 겁니다. 그래서 곡면으로 둘러싸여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주의사항을 보시면 원기둥이라든지 원뿔이라든지 구는 옆면이 곡면이기 때문에 다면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시험에 다음 중 다면체가 아닌 것은 보기로 많이 나오는 것들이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면체의 면과 모서리와 꼭지점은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서 보시면 충분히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다면체는 면의 개수에 따라서 이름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면체이면 면이 4개란 뜻이고 오면체이면 면이 5개란 뜻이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각뿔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뿔대는 각뿔을 밑면의 평행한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두 입체 도형 중에서 각뿔이 아닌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밑둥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밑면, 옆면 높이는 역시 여러분들 오른쪽 그림에 나타나져 있는 내용들로 참고해서 보시면 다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2번에 각뿔대의 밑면은 다각형이고 옆면은 모두 사다리꼴이다. 그 다음에 각뿔대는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이름이 정해져 있습니다. 삼각뿔대라고 하면 밑면이 삼각형이라는 뜻이고 사각뿔대이면 밑면이 사각형인 것이고 그런 겁니다. 자, 그럼 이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입니다. 다음 중 다면체가 아닌 것은 이라고 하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원뿔입니다. 그렇죠? 원뿔은 옆면이 곡면입니다. 그러니까 다각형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다면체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 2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면이 가장 많은 것. 자, 면의 개수를 지금 묻고 있습니다. 1번에 오각기둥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오각기둥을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시면 밑면에 해당하는 것이 밑에 위에 두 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밑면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오각기둥이면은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그 변의 개수만큼 옆면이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각형이니까 5개 옆면, 그래서 합해가면은 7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 보면 직육면체라고 하는 거는 면이 6개니까 육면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면이 6개라는 거고, 사각뿔이면은 여러분들 사각형, 밑면이 사각형이면서 뿔입니다. 그렇죠? 그럼 밑면에 해당하는 것은 1개고 그 다음에 옆면은 4개 있으니까 면의 개수는 전체가 5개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육각뿔이면은 육각형, 밑면이 육각형이면서 뿔입니다. 그럼 밑면은 1개 있고 옆면은 6개 있습니다. 그렇죠? 면 전체 개수는 7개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5번에 육각뿔대입니다. 자, 5탄데 이게 육각뿔대. 자, 육각뿔대는 밑면에 해당하는 것이 밑에 위에 2개 있습니다. 그렇죠? 밑면 2개 있고 옆면이 6개 있습니다. 그 전체 면의 개수는 그렇죠, 8개 나오겠네요. 그럼 면이 가장 많은 것의 개수는 바로 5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3번입니다. 다음 중 모서리가 가장 많은 것. 이번에는 모서리에 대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 자, 1번에 사각기둥이라고 하면 사각기둥, 밑면이 사각형이고 그러면은 밑면에 변 모서리가 4개, 옆면에 모서리 4개, 윗면에 모서리 4개. 그래서 전체는 12, 12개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칠각뿔입니다. 자, 칠각뿔이면은 밑면에 모서리 7개 있고 옆면에 모서리 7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체는 14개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팔각뿔이면은 밑면에 팔각형이니까 모서리가 8개 있고 옆면 모서리 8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체 16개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각뿔대입니다. 오각뿔대면은 밑면에 모서리 5개, 옆면에 5개, 그 다음에 위에도 5개. 그래서 전체 15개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육각기둥입니다. 자, 육각기둥이면은 밑면에 6개, 그 다음에 옆면도 6개, 위에도 모서리 6개. 그래서 전체가 18개 나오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모서리가 가장 많은 것의 개수는 바로 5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